세 번째 얘기는 레딧에 대한 내용입니다. 레딧이 상장을 했습니다. 레딧 상장하다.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조용해요. 레딧이라는 데가 별로 유명하지 않으니까. 근데 미국에서는 지금 엔비디아보다 이 뉴스가 훨씬 더 뜨겁습니다. 우리나라는 엔비디아 반도체 이걸로 시끄러운데 미국은 레딧의 나스닥 데뷔로 말 그대로 화제 났어. 거기 가면 그 월스트리트 배츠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우리나라 종토방, 종토방이 이 얘기를 덮어서 막 싸우고 있어요. 왜 싸우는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딧이 데뷔를 나스닥에 했고요. 상장을 해서 레딧의 주가가 첫날 사십팔 퍼센트가 오르고 둘째 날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는데, 방금 말씀드렸지만 현재 나스닥 최고의 화제는 엔비디아가 아니라 레딧입니다. 주당 삼십사 달러의 아이피오가 종료가 됐고요. 개장 당일날 오십 달러까지 올랐어요. 엄청 높게 오십 달러 뭐야? 육십 달러까지 올랐을걸? 쫙 오십팔 달러인가? 까지 올랐다가 지금 이제 빠진 상태로 끝났다고 할 수 있는데 이틀 됐죠, 이틀. 일단 이 얘기를 하기 전에 나 레딧이 뭐냐? 뭐길래 뭐 화제라 그러냐? 레딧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 뉴스 사이트입니다. 온갖 주제로 방이 열려있는, 우리 치면 갤러리 <laughs> 아니면은 게시판이 열려있는 뭐 말도 안 되는 규모의 커뮤니티이자 뉴스 사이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하나하나가 다 뉴스가 떠있는 겁니다. 자기들이 뉴스 갖고 와 퍼 나르고 거기에다 게시판 만들고 그 아래서 또 이러쿵저러쿵 떠드는 게 바로 레딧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얼마나 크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 방문자가 전 세계 사이트 구 위라고 합니다. 일 위가 구글, 이 위가 유튜브, 삼 위가 페이스북. <laughs> 그 아래 있는 건 몰라도 되고요. 그 어른들의 세계가 있고 중간에 어른들의 세계 하나 더 있고요. 위키피디아, 트위터, 인스타그램, 그리고 레딧이에요. 그 얼마나 큰 사이트인지 알 수 있고, 이걸 보면 알겠지만 정말 어른들의 세계에 있는 사이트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봤을 때 인터넷의 발전은 어른들이 주도한다. 그 어르신들이 주도한다는 거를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사이트 순위 구 위, 월 평균 활성 이용자 수 십억 명. 미쳤다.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십억 이천만 명. 와, 하위 게시판이 십만 개. 게시판은 그냥 아무나 만들 수 있어요. 얼마나 잘 되냐의 문제지. 하위 게시판이 십만 개. 잠깐만. 십억 이천만 명이 방문을 했는데 구 위에? 그럼 사 위, 오 위에는 몇 명이 방문하는 거냐? 어, 하여튼 뭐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만 그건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로 치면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미국판 디씨 인사이드. 왜냐하면 갤러리가 많으니까. 갤러리가 많죠. 디씨 같은 데 가면. 옛날에 그 사진 찍는 그거였잖아요. 그래서 확장돼서 게시판이 엄청나게 많은 미국판 디씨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비슷하진 않지만 한마디로 커뮤니티 사이트, 미국에서 가장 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커뮤니티 사이트가 상장을 한 거예요.
이거는 화제가 안 날 수가 없어. 왜냐? 커뮤니티 사이트는 빠와 까가 만나는 그 자체거든요. <laughs> 야, 이건 레딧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 우리 했어요 라고 할 테고, 레딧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야 저거 뭐야, 저런 쓰레기도 상장을 하나? 백방 있습니다. 백방. 야 뭐야, 네가 돈을 뭐를 번다고 상장을 해? 아니 도대체 저런 기업을 받아준 거래소는 뭐 하는 곳입니까? 이거 분명히 난리 났죠. 지금 양쪽에서 뭐 하는 거냐, 우리 사이트 왜 욕하냐, 니들이 뭘 한다고 등등등등 하면서 뭐, 뭐 기업가들은 바보인 줄 아느냐, 뭐 시가총액이 얼마인 줄 아느냐 이러면서 불타오르는 화제가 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커뮤니티 사이트인데, 거기가 상장을 했으니까 어떤 상황인지는 이제 안 봐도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레딧 얘기를 조금만 더 드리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거 이천오 년에 두 대학생이 만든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왼쪽에 알렉시스, 오른쪽이 현 씨이오입니다. 스티브가 만들었는데, 원래 만들려고 했던 거는 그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주문하는 거. 식당에 도착하기 전에 나 뭐 아메리카노 두 잔 미리 치면 나오잖아요. 그런 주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천오 년에 생각했습니다. 이것만 해도 사실은 대단히 혁신적이었고, 이게 만약에 됐으면은 지금 뭐 배달의 민족 같은 그런 사이트가 될 수 있었겠죠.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데 교수님이 그 아이디어를 듣더니 마땅치 않아 하셨대. 회의적이었다. 아, 교수님 그 아이디어 대단한데? 이천오 년에 그 정도 아이디어였으면 떼돈인데 떼돈. 아, 그거 다 알려주시지. 교수님은 회의적이었고 교수님이 다른 아이디어를 줬대요. 다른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모으는 거, 이게 요즘에 잘 된대더라. 교수님이 정말 대단하시네. 그리고 이걸 이제 스타트업 투자 많이 하는 와이 컴비네이터라는 데 데려가서 이런 사이트가 있다는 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 아이디어로 학생들이 알겠습니다 교수님, 교수님의 아이디어를 따라보죠 해갖고 그게 현재 레딧이 됐다라는 얘기인데 대단하죠. 그래서 지금 레딧 처음 등장할 때 나오는 모토가 뭐 구글도 그랬고 다 이거 쓰죠. 인터넷의 첫 페이지. 돌아다닐 필요 없이 사용자들이 직접 레딧에 뉴스를 올리고 다른 사용자들이 그 뉴스에 대해서 보고 피드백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꿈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누가 공짜로 올려줘요? 메이저 뉴스를 갖고 퍼나온 다 일인데 그걸 누가 공짜로 하냐? 그냥은 안 할 텐데. 그래서 나온 레딧의 아이디어가 여러분들이 지금은 다 사용을 하는 바로 추천 아이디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뭐 이런 거 해주면 게시글이 계속 인기가 있어 올라가. 근데 내가 갖고 온 게시글이 이런 추천 많이 받고 좋아요 많이 받고 구독자 올라오면은 기분이 좋잖아. 어깨에 뽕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뭐 여기다 계급도 달죠. 대장, 장군, 뭐 소령 뭐 이런 거 달기 시작하면 쭉쭉 계급 올라가고 뭐 지방령이 되고 이러다 보면은 지금 생각하면 커뮤니티 사이트들이 모두가 다 사용하는 아이디어인데 당시에는 혁신적인, 혁명적인 아이디어로 레딧이 이걸 이제 치고 나갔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레딧 안에서도 다양한 하위 게시판, 하위 레딧들이 정말 폭발적으로 생기면서 뭐 월스트리트 베츠 같은 거, 서브 레딧들이 정말 정말 많이 생기죠. 그런데 이런 엄청난 성장을 하니까 이 두 청년들이 레딧을 일 년 만에 매각을 합니다. 창업 일 년 만에 천만 달러. 와, 근데 솔직히 인정한다. 만든 지 일 년밖에 안 되는 사이트를 백삼십억 줄 테니까 팔아라.
<laughs> 야, 이거 버틸 수 있습니까? 만든 지 일 년 됐어. 근데 천만 달러를 준대. 백삼십억. 한 명당 육십오억씩 받아갈 수 있어. 참을 수 있냐? 물론 현재 시가총액은 백억 달러 찍고 좀 내려왔습니다. 칠십억 달러, 팔십억 달러 하고 있는데. 어, 천만 달러. 야, 이거 못 참죠? 팔았어요. 일 년 만에 팔았는데 좀 있다가 요렇게 되죠. <laughs> 인생 최악의 선택 중에 하나가, 물론 백삼십억 벌었으니까 괜찮긴 한데 뭐 이렇게 됐다 보니까 좀 문제가 생겼고, 지금 우리가 레딧에 상장하니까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하지만 옛날에는 입에 올리기 쉽지 않았어요. 왜냐? 똑같거든. 커뮤니티 사이트들이 이런 길을 많이 걷는데, 가장 어두운 사이트, 소위 말해 우리 치면 쓰레기라 그러고 여기는 오물통, 그러니까 배설물이죠. 배설물. 서양에서도 레딧에 온갖 어두운 그런 다크한 사람들이 모이면서 온갖 한국이 너무나 잘하는 그런 막 그게 모이다 보니까 레딧도 똑같았어요. 이천십 년, 지금부터 십 년 전에는 완전 오물통이라고 불렸습니까? 거의 뭐 변기통 뭐 이런 소리잖아요. 왜냐하면은 당시에 경영진들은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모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표현의 자유를 너무나 옹호하고 싶어서 물론 그것도 있었겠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성장을 하려면 개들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개들이 둬야 사이트들이 모이고, 그래야 어그로를 끌고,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욕하고 서로 삿대질하면서 다시 한번 클릭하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저걸 저렇게 다 허용을 했죠. 하지만 다크 레딧은 아무리 잘 나가도 절대로 대중적인 기업이 될 수가 없죠. 기업은 사회적인 존재인데 아무리 유명해도 다크한 걸로 유명하면 이거 입에도 못 올리잖아. 야, 나 레딧 한다 이러면 어? 대리님 쟤 레딧 한대요. 이게 찍히면은 회사에 쫙 퍼졌을 때 야, 쟤 레딧 하는 놈이요? 뭐야 저런 인간! 뭐 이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레딧을 조용히 몰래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한계가 있어요. 근데 한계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레딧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을 받습니다. 근데 투자자들이 exit할 방법이 없다는 말과 똑같아요. 금융치료가 안 돼. 커지는 것까지는 뭐 자기들 인기를 위해서 무조건 뭐 자유를 허락해야 됩니다. 자유롭게 놔뒀더니 돈이 안 돼. exit할 방법이 없어요. 경제라는 문제와도 부딪힙니다. 사이트가 커지니까 모든 걸 용서할 수 있었지만 돈이 안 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절대 용서가 안 되죠. <laughs> 딴 건 다 돼도 exit할 방법이 없으면 용서가 안 된다. 용서가. 무슨 뭐 아무리 욕을 해도 뭐 마약 기업 그런 건 돈이라고 되니까 사람들이 몰래 몰래도 뭐 하고 범죄 뭐 이런 것도 하지만 이거 돈이 안 되면은 뭐 아무리 그게 안 돼요. 그래서 결국 금융치료를 못 받고 금융치료를 받은 거죠. 오히려. 창업주 스티브를 다시 씨이오로 영입합니다. 왜냐? 레딧을 상장할 수 있는 대중성을 갖춘 기업으로 바꿔달라. 그리고 스티브한테는 제이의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그래서 이 친구가 온 다음에 강력한 자정작용을 합니다. 좋은 말로 자정활동인데 사용자들 입장에선 검열을 하는 거예요. 혐오 컨텐츠를 삭제하기 시작해.
이걸 레딧의 nuking이라 그러는데 과도한 개인정보 스팸, 불법 활동, 뭐, 뭐 성적인 컨텐츠, 너무 편가르는 글, 뭐 쓰레기 같은 글들을 컨텐츠 제한 정책을 해요. 자, 그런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저런 자유를 없애고 글들을 그 어떻게 보면 검열, 어떻게 보면 자정활동 하는 게 맞냐? 이게 독이냐 이익이냐에 대해서 처음에 엄청 싸웁니다. 레딧 사용자들이 떠나가고 레딧의 활성 이용자 수가 줄고 그걸 보니까 경영자들도 떠나가고 레딧은 망했다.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망했다. 이제는 뭐 관용 언론이 다 됐구먼. 네가 케이비에스, 엠비씨인지 아냐 이러면서 다 떠나갔지만 그 모든 것을 누를 수 있는 게 금융이었기 때문에 에, <laughs> 그쵸. 그 모든 것은 그 금융이라는 두 글자 앞에서 무력하지요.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 혐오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광고주들이 안 와. 야, 우리 나이키 달고 펩시 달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그 되도 않는 광고 달겠어요? 조금 더 돈을 벌고 하려면 그런 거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이런 금융치료적 발상이 그대로 밀리면서 혐오 컨텐츠가 강력하게 제한이 되기 시작하고, 심지어 사람을 자르면은 거기에 대해서 설왕설래가 많이 나오니까 얘네들은 공간을 잘랐다 그럽니다. 무슨 소리냐? 그런 글들이 판을 치는 얘들 뭐라 그럽니까? 레딧, 하위 레딧을 온라인 공간 자체를 지워버리는 거죠. 십만 개인데 그런 하위 게시판이 게시판이 쓰레기가 넘쳐요. 그럼 그 게시판이 없어져. <laughs> 야, 이거 저 폭군이죠, 폭군. 거의 뭐 문화적 규범이 중요하다라는 기치를 내세우고 폭군 같은 활동을 하는데, 이것 때문에 레딧이 망한다 안 망한다 그랬다가 레딧을 살려주는 현상이 펼쳐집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들으셨던 슈카월드에서도 잘 활용을 했던 이천십 년대 이후 레딧을 구원한 바로 그 물결 월스트리트 베츠, 미국판 동학개미 운동이 펼쳐지면서 머리에 띠묶구녕이 게임스탑 가지야 안 가지야 뭐, 뭐 난리 난리를 치니까 여기가 순식간에 전세계 최대의 종토방이자 개미들의 본진 월스트리트 베츠가 현재 레딧에서 가장 유명한 포럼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되면서 이 주류에 뛰어드는 거죠. 왜냐하면 주식은 주류 그 자체예요. 주식에 대한 얘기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리고 미국 애들은 개미라고 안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스스로를 에이프, 유인원이라고 하죠. <laughs> 이러면서 가서 산단 말이야. 우 오른다 오른다 하면서 사고, 우 빠진다 빠진다 그러고 팔고 해서 얘들은 스스로를 개미라고 안 하고 유인원이라고 하는데, 유인원들의 성지로 갑자기 레딧이 떠오르고 전 세계 주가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레딧의 가치 자체가 달라지죠. 이천이십사 년 레딧의 월스트리트 베츠 구독자 수가 천오백만 명이고요. 시장의 뭐 민주화에 큰 역할을 했다, 전 세계 기관과 거대 투자들하고 싸우는 어떤 이런 도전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그런 사이트로 다시 평가받을 수 있었죠. Apes makes money <laughs> 하면서 어, 캐시구나. 하여튼 이걸로 들고 일어났고, 결국엔 저런 자정작용과 이런 어떤 들불 같은 그런 하위 게시판들의 활동에 힘입어서 이천이십사 년 결국엔 그 오물통이라고 불리던 사이트가 결국 상장에 성공을 했고, 그 이걸 보면서 많은 서구 언론들은 와, 대단하다. 레딧의 아이피오는 그동안 컨텐츠 자정이라는 이런 거에 대한 성공 스토리다.
어떻게 그렇게 백팔십 도 이거 인식을 바꿔서 오물통에서 상장 기업이 되었다. 대단하다. 십 년 전에만 해도 아무도 레딧이 상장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대중 앞에 나와서 경제적으로 아니면 대중 기업이 사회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자체적으로 컨텐츠를 제안하는 길이 결국 성공을 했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레딧의 산 역사이자 창업주 스티브 허프만, 불과 창업 일 년 만에 천만 달러에 레딧을 팔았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대박이 났습니다. 이 둘 중에 한 명은 다시 돌아와서 이천이십삼 년 급여만 거의 이억 달러니까 이천억. 와우. <laughs> 그리고 본인 지분도 지금 삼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있기 때문에 조단위 보상을 받게 될 예정이고요. 문제는 두 명 중에 한 명이고 한 분은, 어, 감격의 눈물은 흘리시긴 했는데 <laughs> 너무 빨리 나갔어. 어, 한 분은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사실 레딧의 개인 투자자로 가장 큰 투자자가 있습니다. 기관 말고 법인 말고 누구냐? 샘 알트먼입니다. 십 년 전부터 레딧에 투자했다고 알려져 있고요. 레딧 삼 대 주주예요. 팔 퍼센트. 개인 최대 투자자입니다. 지분 가치가 육억 달러예요. 칠천팔백억. <laughs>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에이아이 열심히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제 그만하고 쉴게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뭐 말은 에이아이로 했지만 돈은 레딧에서 다 벌 수도 있는 조만장자로 등극을 하셨다라는 얘기고요. 물론 여기까지만 들으면 어, 레딧의 앞날이 되게 밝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커뮤니티가 상장을 했다. 그럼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레딧 사용자들은 현재 레딧의 전망에 대해 대단히 대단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았다 그래요. 디씨가 상장한다고 생각해봐요. 디씨 사용자들은 칭찬을 할까? 아니면은 야 뭐야 이런 사이트가 상장을 해? 네가 돈을 뭐를 벌어? 네가 현대야 삼성이야? 뭐 이러면서 스스로를 깔 텐데 똑같죠? 전 세계에 사는 사람들 똑같기 때문에 레딧 사용자들은 아주 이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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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구만. 레딧이 상장됐다 그러니까 레딧의 월스트리트 베츠 포럼에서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으면서 가장 앞에 뜬 글이 뭐냐? 내가 어디서 풋옵션을 매수할 수 있나요? 판다는 거죠. 매도. 내가 이 레딧에 대해서 매도 포지션을 과연 어디서 잡을 수 있습니까? 나는 숏을 치고 싶어요 라는 글이 가장 큰 추천을 받았다고 하죠. 그리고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했다 그럽니다. 레딧 주식의 포럼자들이 나는 절대로 레딧을 사지 않겠다. 공모주 청약 절대로 하지 않겠다. 레딧이 어떻게 수익을 낸다는 건지 나는 절대 모르겠다 라고 강력히 성토를 했는데 어... <laughs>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가격이 그 첫날 칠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laughs> 이 아이피오 절대 안 받겠다는 글이, 숏 때리고 싶다는 글이 일 위에 올랐었는데 어, 여기서 사십팔 퍼센트에 끝났고, 그 다음엔 에이프씨님이 가오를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상장 가격이 삼십사 달러니까 아직도 사십이 달러예요. 받았으면 무조건 먹었지. 지금도 먹었어요. 언제 던져도 먹었는데 그랬다는 거고요. 물론 이 친구들이 그런 건 이해를 합니다. 자기가 있는 커뮤니티 사이트이기도 하고 레딧은 흑자를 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도 적자예요. 기업 공개를 한 상황에서 적자고 손실이 무려 구천만 달러니까 천억 단위의 적자가 난 회사라고 할 수 있고, 수익 규모는 물론 매출은 큰데 또 매출이 광고밖에 없어.
광고 말고 뭐 니들이 버는 게 뭐 있냐. 이거 광고 잘 안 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너무 단순한 그런 수익 모델 아니냐. 어렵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레딧이 이번에 상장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린 에이아이로 돈을 벌겠다. <laughs> 그러니까 또 우리 에이프들이 들고 일어나서 뭔, 자, 네가 무슨 에이아이로 돈을 벌어. 야, 내가 글 쓰는 거 올리는 곳인데 무슨 네가 에이아이로 돈을 벌어. 그러니까 레딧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매출을 광고에 의지하긴 하지만 그 새로운 성장 동력 에이아이 하니까 또 뭐 말도 안 된다. 레딧이 얘기한 건 레딧에 모여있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 십억 명이 글을 쓰니까 매월 십억 명이 들어오니까 그 데이터로 돈을 벌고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뭘 해보겠다고 하니까 <laughs> 또 엄청나게 어, 비웃었죠. 월 평균 방문자 수 십억, 하위 게시판 십만 개, 어마어마한 글, 그 다음에 수많은 댓글들, 이 엄청난 데이터에 접근할 권리, 이거 자체가 돈이다라고 상장할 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웃었는데 놀랍게 생각보다는 돈이 됐어요. 레딧에 있는 데이터에 접근하는 게 생각보다 지금 에이아이의 시대잖아. 그 데이터 에이피아이에 접근해서 그 데이터로 활용을 에이아이 학습을 시키고 뭐 이러는 게 우리 생각보다 수요가 있어. 예를 들면 구글이 에이아이 학습시킬 때 요즘에 사이트들도 막고 있거든요. 자기들 데이터 사용하지 말라고. 근데 전 세계에서 사실 그런 뻘글 데이터 일 위란 말이야. 밈 데이터 일 위, 비속어 데이터, 아 무슨 소리야. <laughs> 하여튼 뭐 그런 현대적 언어 구사 데이터 일 위의 사이트다 보니까 이 데이터로 학습을 시키거나 하는 게 생각보다 돈이 됐다는 거죠. 물론 여기 사용자들은 반발을 합니다. 아니, 내가 쓴 글인데 그걸 왜 네가 팔아 돈을 버냐. 레딧의 것이냐 아니면 사용자 것이냐. 내 글을 왜 네가 접근하네 마네 하면서 돈을, 나는 그 글을 쓴 것뿐이고 그 내 글에 대한 저작권을 준 게 아닌데 네가 해도 되냐? 라고 화를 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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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소송 걸 수도 있다. 그랬더니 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상황에서 <laughs> 그렇죠. 보상을 줘야죠. 어, 이게 그 조삼모사랑 비슷해요. 잘 해야 됩니다. 조삼모사에 나오는 것도 A, B예요. A. 이렇게 잘 해야 돼요. 그 주식의 팔 퍼센트를 상장할 때 여러 사용자에게 분배해 줄게. 어, 이례적인 보상을 안을 제시했다. 그러니까 가를 외치다가 그 레딧 내 여론이 좀 바뀌고 있다 그럽니다. 어, 원래 좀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오늘도 주식이 좀 올랐다고 하는군요. 예, 내일은 뭐 어떻게 될까요? 우리 뭐 알오이가 좀 이 정도가 되니까 뭐 앞으로 뭐 성장 계획 에이아이도 있고 충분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급등한 주가에 대해서 갑자기 숏은 무슨 숏입니까? 당신들이 그 대세를 모르는군요. 샀지요? 받았죠? <laughs> 어, 여론이 바뀌었다! 이게 정확하게 그 동양에서는 그 조삼모사라고 있거든요. <laughs> 조삼모사. 우리 편으로 만드니까 이제 이렇게 하게 되더니, 야, 똑같습니다. 똑같아. 순식간에 여론이 좀 바뀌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 레딧 안에서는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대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받은 놈과 못 받, 아, 받은 놈이라고 하면 안 되지.
적신 분과 안 적신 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적신 분은 뭔 소리냐고, 지금 에이아이 시대의 데이터 킹 레딧을 뭘로 보냐 그러고, 안 적신 분은 뭐 이런 쓰레기 같은 그게 그걸 이딴 게 뭐 몇 조가 말이 되냐 지금 이거 이러고 지금 대전이 펼쳐지고 있고, 이제 그게 우리죠. 그게 우리고 그게 종토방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딧의 얘기는 다 끝나긴 했는데 비슷한 사건이 하나 더 있어서 조금만 보여드리면, 비슷한 시기에 지금 현재 또 화제가 되는 기업 하나가 트럼프의 트루스 소셜이라는 에스엔에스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글 쓰는 데 있잖아요. 그게 이번에 오십칠억 달러의 스팩으로 합병이 돼서 이번에 상장이 되게 됐어요. 오십칠억 달러. 트럼프가 저 트루스 소셜에 갖고 있는 지분이 오십팔 퍼센트, 사조입니다. 트럼프 역사상 가장 잘한 딜이 될 수 있어요. 트럼프 재산을 몇 배로 불려줄 딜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스팩 합병이 됐기 때문에 꾸준하게 주가를 유지한다면, 그리고 지금까지는 저 인수한 법인, 스팩으로 인수한 법인이 급등하고 있어요. 왜냐? 트럼프 지지자들이 <laughs> 그 언론에 따르면 지금 지지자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대통령 이거 말 그대로 그거죠. 정치 테마주. 야, 말 그대로 정치 테마주지. 트럼프가 이 안에 몸을 그냥 가다 담궜기 때문에 여기서 말만 하고 I love Truth Social을 지금도 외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가격을 올려야 돼. 트럼프 입장에서. 왜? 의무 보유 기간이 육 개월이에요. 못 팔어 지금은. <laughs> 걸려있어. 락에 걸려있기 때문에 육 개월 뒤에 팔 수 있거든요. 나는 그 전까지 가격을 올려야 돼. 야, 이거 진짜 흥미진진한 정치 테마주 그 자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과연 육 개월 동안 우리 지지자들은 이 주식을 유지해 줄 것인가? 가격이 위에 있어야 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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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럼프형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팔 때가 됐다 하고 내려오면은 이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꾸준히 가격을 올려야 될 미션이 있고, 또 트럼프가 팔 때도 과연 물량을 다 받아줄 수 있을 것인가? 말로는 트럼프 너무 사랑해요 하고 지지하지만 트럼프가 주식을 팔 때 <laughs> 다 도망가 버리면 안 되는 거죠. 자신들의 형님의 물량을 받아줄 수 있을 건지. 사조 원입니다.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 한마디로 새로운 형태의 정치 밈주식이죠. 육 개월간 버텨야 되고 트럼프가 파는 것도 다 받아줄 수 있는, 누가 봐도 지금 버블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저 가치는 말이 안 되는 가치이기 때문에 과연 뒷받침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건 그거고 돈은 돈이라면 <laughs> 지금은 재미를 보다가 물량 overhang 나오면은 그대로 내려갈지 한번 보는 그런 재미가 있는 미국판 정치 테마주가 하나 등장했습니다.